<laughs> 자 여기서 빠르게 사람들을 구해주면 또 여기서 모랄 포인트가 올라오고요 어디 갔어? 도망갔네. 사람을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놓고 자 노트. 자 파벨이 내게 나치 강제 수용소에서 한 말이 기억난다. 넌 모두를 구할 수 없어. 덜 사악한 자들을 선택해 구해야 돼. 그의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인류를 구하는 영웅이 될수 있다. 라는 하나의 생각이 그 이후로 줄곧 나를 괴롭히고 있다. 나치들은 조금이라도 기형적인 사람은 가차없이 죽여버린다. 공산주의자들은 하나의 국가에 모든 사람들이 모이길 열망했으며 그리하여 메트로의 평화가 찾아올 것이라고 했다. 난 인류를 구하기 위해 지혜가 있는 새로운 생물체를 몰살했었다. 우린 죽이고, 죽이고, 죽이는 동안에도 모두의 구원에 대해 얘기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항상 인간들이 추구하는 방식이었다. 아, 얘가 빈 도트를 구해가지고 거기다가 일기를 쓰는 거군요. 야, 아무 때나 쓰면 되겠구만. 맛있을까? 허. 야, 욕조도 있고 욕실도 있었네요. 자 일단 다 구해줬고 이제 뭐갈 필요 없겠죠. 이제 제 갈길 가면 되지. 사람도 다 구해줬고 도적들도 다 죽였으니까. 아, 이건 차를 타고 와야지. 여기를 깨뚫고 지나가려면 제 차가 필요합니다. 한참 멀리 세워놨네요. 왼쪽으로 가볼까? 내 네, 애들 하는 짓을 봐서는 더... 차 타고 더들어왔어될것 같은데 한참 뒤에 세워놨네요 어디야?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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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긴 제일 처음에 잡았던 거기. 아, 여깄네. 어, 그럼 여긴 어디지? 다 잡았네. 야프라임스나이퍼님이 방송 보러 나누고 지금 레퍼 대투를 하고 계시네. 어? 오른쪽밖에 못 가네. 프라임 스나이퍼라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솔로가 이탈돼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요. 엔지도 다 부서졌고 아주 원통하다는 뜻이에요. 어차피 여기부터는 선로도 망가져 있고, 타고 지나갈 수가 없죠. 사람 찌를 찌를 잡고 있었네. 근데 찌 시체는 멀쩡한데 왜 사람은 뼈만 남았을까? 애들이 발라 먹은 건가? 방금 이쪽으로 올라갔는데 한마탕 싸울 거 아니야? 자, 저걸 타종을 하면 여기다가 뭘 보내주는 보트를 보내주는 그런 형식인데, 그러니까 일종의 나루터 시동 건다고 하니까 곧 오겠죠? 야, 벌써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데 야, coming soon! 와, 아프다. 아파, 아파. 여기서 싸워서 버텨 이겨야 됩니다. 자, 왼쪽 오른쪽 두 마리. 아유, 왼쪽 되네. 자, 양 하나 빨고. 야, 빨리 와. 야, 그 전에 내가 죽겠다.

자, 검은물. 지상에 내린 눈이 녹기 시작했다. 친숙한 게르차에서 이제 버트를 타고 오브우 함께 간다. 그러나 아슬아슬한 순간에 나타난다. 이제 곧베니스에 도착하게 된다. 아마도 파드는이비그곳스에 도착했을 것이다. I don't usually fish in this tunnel, but I had a hunch they'd be fighting pretty good here. Hello! Oh. Shit. Damn it. <coughs> that was close. Look, look, you've got to be careful here. 왜 노트 도안 했냐고? 노트. 일부 사람들은 왜 아직도 메트로 전체가 물에 침수되지 않았는지 이해하지 못한다. 몇달 동안 사용하기 위한 위에 만들어진 대피소에서 어떻게 20년간이나 인류가 견딜 수 있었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바퀴벌레나 쥐처럼 죽이기 어려운 것이 인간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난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난 항상 우리가 목적을 위해 존재한다고 생각해왔다. 우린 아직 그 목적을 완전히 이루어내지 못했다. 얘는 전 인류적으로 생각하고 있네. 아오 right? oh, 이런 씨 <laughs> 통단무에 맞았어요. 자 여기 새우같말은그말 좋아하고, 이사 아휴 연타를 하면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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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랑 같이 먹으면 맛있대요 어이 To get out of here. Don't let them board. They might turn us over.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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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아, oh 이쟤 <목소리> 야, 이거 봐, 막리 홀리. 아, 야, 야, 야. What's come we Wow. Bye bye. 덕분에 빨리 왔네요. 무식한 자식. 자 방금 여기까지 오면 또 뭐랄 포인트가 하나. 자 베니스. 지하의 베니스. 검은 지하 하천 위에 있는 메탄소. 이곳에는 언제나 좋지 않는 소문들이 떠돈다. 난 이곳에 거대한 도둑 소굴이 있다고 들었다. 하지만 내가 확실히 알고 있는 건 파멜이 베니스에 도착했을 것이고 내가 늦지 않았다면 그는 아직 이곳에 있을 것이다. 여전히 내 주된 임무는 검은 존재를 찾는 것이지만 지금은 콜 부트의 음모를 밝혀내어 군단에 보고해야 한다. Are you asleep there? What do you think of the local fish, huh? Aren't they charming? Mm, Seems moody though. Looks like somebody went through there before us and angered them. Open up! The fishermen are back from.